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살자 열자 이쌍쌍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혹시 자기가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 않으세요? 네, 오늘 주제는 자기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살다 보면은 다 자기를 좋아하기를 원하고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세상 사는 게 자기 맘 같지만은 않죠. 분명 어딜 가나 근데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잘못을 해가지고 자기를 싫어한다. 잘못에 대해서는 분명히 사과를 하면 돼요. 그 사람이 이제 받아줄 때까지, 자기 마음에 이제 미안한 마음이 남아 있을 때까지 계속 미안함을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할 것은 자기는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아무것도 잘못을 안 했는데 자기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막 뒤에서 욕을 해요. 그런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있지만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이럴 때 이제 여러 무리 친구들이 있었죠. 그 중에 되게 친한 친구도 있고 지금까지도 만나고 있는 되게 친한 친구가 있기는 하지만 분명 그 무리 중에서도 저랑 그렇게 별로 친하지 않았던 친구도 있어요. 근데 어렸을 때는 여러 무리가 같이 다니기 때문에 그냥 맨날 만나니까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냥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사회생활을 하고 지금은 싫어하면 안 보면 됩니다. 안 만나면 돼요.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만 만나도 충분해요. 근데 이럴 경우 있죠. 이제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경우. 가장 큰 경우는 직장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옛날에 직장 생활할 때 경험담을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사실 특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히 잘못을 한 게 없는데 이 사람은 저를 되게 싫어했던 것 같아요. 막 뒤에서 막 욕하는 얘기도 솔직히 많이 들었고, 사회생활이기 때문에 참다가 참다가 안 되겠다, 이 사람이랑 잘 풀어야겠다 싶어서 제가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생각나는 거 하나는 이 친구가 이제 저기 서울 쪽에서 맥주를 한잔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친구랑 <laughs> 술을 한잔 하고 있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네, 관계를 회복해 보려고 먼저 연락을 했죠. 그래서 제가 그 자리로 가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대리를 해가지고 서울까지 갑니다.
네, 그때 한 대리비만 3만 원 나왔나? 그래가지고 서울 가서 같이 술을 한잔 해요. 같이 술을 한잔 하면서 아, 나 진짜 잘 지내고 싶다. 내가 앞으로 더 노력할 테니까 잘 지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네, 풀리는 듯이 이렇게 노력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친구 이제 집까지 대리를 해서 또 데려다 주고, 거기서 또 저희 집까지 대리를 하고, 이렇게까지 대리비면 그때 한 7, 8만 원 나왔나? 네, 그렇게까지 노력을 하면서 관계 회복을 하려고 했어요. 그 친구랑 저랑 그 다음에 어떻게 지낼게요? <laughs> 물론 처음에는 조금 완화가 되는 듯해 보였으나 나중에는 결국에는 다시 또 똑같아집니다. 또 똑같이 별로 나를 안 좋아하고 말도 별로 안 하고 뒤에서 욕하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때 제가 어쩌다가 좋은 글귀를 하나 보게 됩니다. 그 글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분명히 도움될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자, 제가 본 글귀는 도홍찬 선생님의 선택의 심리학이라는 서적인데요. 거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어떤 음식은 자기가 먹어보지도 않고 싫어하는 음식이 있다고 해요. 여러분도 그런 적 없으세요? 자기가 먹지도 않았는데 별로 안 땡기는 음식들? 자기 그냥 생각에 그냥 뭐 저는 좋아하지만 돼지 껍데기 같은 거는 약간 좀 혐오스럽거나, 추어탕도 약간 저 건강식 보양식이라 어제도 먹기는 했는데 조금 미꾸라지라는 그런 생각에 약간 혐오스러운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그래요. 사실은 다 깊게 들어가 보면 속 안에 깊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어려우신가요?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죠. 자, 자기가 예전에 아버지와 관계가 조금 안 좋았던 분이 계시다면 아버지와 닮은 남자가 싫고, 예전에 제가 손해를 보거나 약간 뭐 사기를 당했거나 뭐 그런 적이 있으시다면 그 사람과 비슷한 특징이 있는 사람은 싫은 거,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교육한 거와 경험한 거를 바탕으로 자기만의 자기 속으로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사람은 별로다, 이렇게 자기 속으로 정해놓은 특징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조심해야 된다고 이렇게 암묵적으로 정해놓는다는 거죠. 그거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서 정해놓는 건데요. 그래서 특히 직장 생활에서는 짧은 교류잖아요. 뭐 인사하고 헤어질 때 뭐 업무적인 얘기하고 이렇게 짧은 교류로 그 사람의 과거까지 바꿀 수 없고 그 사람의 이렇게 암묵적으로 그 안에 있는 그 내용까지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과거가 나와 다르고 그 사람의 역사가 나와 비슷한 특징을 가진 사람을 싫어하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냥 수용을 하면 됩니다. 수영 아니고 <laughs> 수용을 하면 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것도 어딜 가나 적용되는 법칙이라고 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어떤 무리를 가든 여러 명의 사람이 있겠죠. 10명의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제가 저희 직장에도 10명의 사람이 있는데 이 중에 10명 중에 10명이 다 나를 사랑을 했으면 좋겠죠. 근데 그럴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 10명 중에 한 명이나 두 명, 한두 명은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나머지 8명이 남았죠. 자, 이 8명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에서 7명 정도는 자기를 신경을 안 쓴다고 해요. 자기가 뭘 하든 말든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자기를 싫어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어딜 가나 이 법칙은 통하는데, 만약에 자기를 싫어하는 이 한 명을 위해서 관계를 바꾸려고 노력을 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해 줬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이 사람들 중에 자기를 다시 싫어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딜 가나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있고 신경은 안 쓰는 사람도 있으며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걸 그냥 받아들이고, 관계에 있어서 그렇게 노력을 하면 그렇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뀌지 않는 법칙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관계에 있어서 너무 목매달지 마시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 세상의 이치는 그렇대요. 에너지를 덜 쓰고 이루어지는 관계가 더 좋다고 해요. 자기가 이제 좋게 되려고 큰 노력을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관계보다 큰 노력 없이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좋은 관계가 되는 것이 더 깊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좁은 관계를 갖기보다는 노력을 별로 하지 않더라도 자기한테 이제 더 가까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힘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노력하지 말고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물 흐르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지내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도 그냥 이런 것 때문에 신경을 막 써서 머리 아파하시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시고 행동을 하면서 이런 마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 이런 긍정적인 영향으로 앞으로 더 열심히 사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자기를 이유도 없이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시간을 뺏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해야 할 것을 하시고 그렇게 마음 풍요롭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떻게 내용이 좀 유익하셨나요? 평소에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도 많이 신경을 쓰거나 자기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관계가 안 좋거나 이제 싫어하는 사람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있다면 이 내용 한번 공유해 가지고 한번 보여줘 보세요. 혹시 도움이 된다면 저는 정말 뿌듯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사실 수 있도록 더 유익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도 열심히 살았고요. 오늘도 열심히 살러 출근하러 갈 거고요. 내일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자! 열차! 이쌍쌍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